엄니 맛있어? 이거 소머리 국밥이야. 소머리 국밥. 고기라서 맛있대. <laughs> 우리 어머니 이렇게 진짜 옛날부터 고기를 저렇게 육식을 좋아하셔. 아들, 딸들아, 나 먹게 고기 좀 사오너라 해봐.
여기서 들려?
응, 들려. 지들 유튜브 보다 볼 수도 있어. 해봐.
고기 좀 많이 사와. 한 11근 사와.
<laughs> 연화부건이 얼마나 어머니 고기값이 비싼데.
11근이나 사와.
응. 나 죽기 전에 먹고 죽게 이놈들아 고기 좀 사와라 그래. <laughs>
사오겠지.
사오겠지? 이거 어머니 어저께 엄마가 까준 이거 콩 이거 뭐야? 이거 무슨 콩이야?
밤콩이야.
밤콩이야? 근데 밤콩은 저거 아니야?
까만 콩이 아니고 이거 파란 콩.
파란 것도 밤콩 있어요?
그것도 그 파란 콩 우리 그거 밤콩이지 뭐.
아, 청태?
파란 콩 있잖아. 그 밤콩이야. 파란 밤콩.
어, 청태.
까만
응. 이거 저 소머리국이 <laughs> 고기라 맛있대. 근데 콩도 이렇게 금방 까서 맛있네. 어머니 김치. 그게 아니라 열무를 저기 무 솎아서 했잖아? 한 며칠 전에 해서 먹는데 아니 무가 이렇게 물렁물렁해.
뭐야 이거?
예.
왜 무가 물르지?
아, 이유를 모르겠네. 맛은 어때 뭐?
맛은 좋은데.
맛은 좋은데
무가 물러서 못 먹겠어.
이거 저 무 솎아서 한 거거든 어머니 추석에 말하자면. 근데 맛있는데 내가 봐도 맛있는데 아우 이 해콩에다가 아우 해콩.
왜 그렇게 물지 콩?
그거 왜 물른 건지 엄마가 가르쳐 주셔야지. 콩 맛있지?
콩이야.
콩 또 꺾어다 놔? 그 엄마가 또 까줄 거야?
어디서 콩?
또 있어.
꺾어다 놔.
맛있게 먹게? 응. 근데 이게 열무김치가 왜 물른지 엄마가 얘기 가르쳐 줘야지. 이렇게 해갖고 김장했다가 큰일 나겠어. 그치? 근데 어떤 사람 김장 물른다는 사람도 있어. 아니, 줄거리는 괜찮잖아요, 여보? 줄거리는 안 물렀잖아. 그죠?
뭐?
줄거리.
응. 무만 그래.
응.
맛도 좋고.
응. 맛도 좋은데.
근데 왜
어떤 사람들은 소금이다.
소금이 그렇다고?
어떤 사람은 고춧가루다. 사람마다 그래서 이 원인을 모르겠어.
고추가 해서 물르다.
응,
소금이 그래서 물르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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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머니, 그리고 고깃국 어제 그저께도 잡수고 그러니까는 이렇게 고깃국 좋아하시니. <laughs> 저는 고기가 안 좋아, 어머니. 그냥 된장국, 김치, 뭐 고추 찍어 먹고 그냥 이런 깻잎 이런 토종만 좋아해. 그래서 어머니가 고기 더 못 얻어 잡어? 애미가 주방장이 고기 안 좋아해서? <laughs> 응?
그래.
응?
네가 고기를 좋아해. 네가 좋으니까 솔직히 사오는데.
응. 펄쩍 사오는데.
네가 안 좋아하니까 <laughs> 안 사오지 않아.
<laughs>
그러니까 못 뜯어 먹는 거야.
어머니 여기다 지금 다 그렇게 미국에서까지 다 마산 딸도 보고 둘째 아들, 셋째 아들, 넷째 아들, 다섯째 아들, 작은 딸, 뭐 며느리들 다 보는 데서 네가 고기 안 좋아서 안 사다 줘서 내가 못 먹는다 이렇게 하시면 내일부터 저 더 나와서 이제 큰일 나요. <laughs> 지들이 사와야지, 그지?
그럼.
그럼.
너희들은 고기 잠깐 안 사오고.
안 사오고 그럼 이렇게 진지 잘 잡수는데. 그래서 이제 오늘의 문제는 아니 이 <coughs> 무가 엄청 매워 어머니. 근데 어머니 알았다. 어머니 며느리가 효부라. 어머니 치아 <laughs> 약해서 그래서 무를 일부러 물렁하게 한 거 아니야? 아 지금 그렇게 막 재채기 하시면 어떡해요? 응? 어머니 무가 왜 물른 거야?
짱 그거 안 줬어?
그러니까 며느리가 일부러 그렇게 했다고 하면은 어머니 안 믿는 거야 지금?
아니 네가 저 무 삶아서 먹으라고.
응, 응. 그렇게 한 거 같지? 그렇게 생각하시고 잡숴. 아, 맛은 있잖아. 희한하네. 근데 당신 한번 잡숴봐.
먹었어요. 국물도 맛있네요.
응, 맛은 뭐 맛있는데. 응.
어떻게? 어머니, 저기서 요새 감기 들리고 그런 사람 있지? 센터에. 우리도 저도 애비도 다 지금 감기약 먹고 있어요. 감기 걸리면 큰일 나, 어머니.
그래, 감기다 걸리면 여기다가 그냥 거기서 또 뜨뜻하게 입고 오라고 그냥.
그럼 난리지. 거기 다 어머니 이제 감기 걸리면 큰일 나는 거야. 못 일어나 노인들은. 아유, 이제 11, 12, 두 달만 있으면 어머니 또 한 살 더 잡숫네. 좋아?
그러게 말이야. 더 먹어.
좋아?
더, 아니, 더 좋긴 뭐 좋아. 얼른 더 먹기 전에 얼른 죽어야
<laughs> 100살까지는 사셔야지 뭐 어저께 이제 5년만 있으면 되는데 뭐 이만큼 사셨는데 100살 살면 100만 원 준대.
지금은 안 그렇대.
안 그렇대? 하도 많아서?
많아.
<laughs> 우리 다 듣고 오신다니까. 그래서 아마 예방접종 할 거예요, 어머니. 다 저한테 이제 사인하라 그래서 다 해서 보냈어. 독감 예방접종 할 거야.
어디서?
병원에 가서 저 독감 예방접종 할 거야.
누구? <coughs> 어머니 오늘 맞았다는데 오늘.
어? 오늘? 오늘 맞았어?
응.
어, 그러면 진잡수 얼른 뜨뜻하게 하고 일찍 주무셔야 돼. 응? 어?
그 감기, 독감 감기래.
어, 어. 독감. 어. 그래서 저기 연락 와서 주사 맞춰도 되냐 그래서 맞춰도 된다고 다 연락했어.
오늘도 다 맞았어.
오늘 다 맞았어? 그럼 어머니 가서 씻고 저녁 맛있게 이거 저 뜨끈할 때 잡숫고 김치 물른 거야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잡숴 여기. 아유, 애비도 감기 오나 보다 계속 그러네. 여기다 놔? 여기다 놔? 응. 물르니까 잡숫고 일찍 주무셔야 돼. 몸살 나. 젊은 사람들도 그 주사 맞으면 쉬라 그래. 하루. 오늘 내 언제나 그렇지만 맛있게 다 국물대 다 잡숫고 뜨끈하지? 응. 잡숫고 오늘 푹 주무셔야 돼. 알았지? 응. 여러분들 요 김치가 물론 이유 좀 누가 좀 가르쳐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도 밥 먹어야 됩니다.